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
네, 오늘은 제가 겜돌TV님의 게임돌이님이랑 같이 오목을 하려고 왔는데요. 일단 먼저 바둑돌인데요. 바둑돌 색깔을 정해야죠. 바둑돌에는 이렇게 검은색, 흰색 있죠. 모두 다 아시겠지만. 자, 그래서 정할 겁니다. 겜돌TV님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정할게요. 가위바위보!
웰보!
예. 저는 바로바로 이것! 자,
하나, 둘, 셋.
오! 검은색. 자, 그럼 해볼까요? 첫 번째 판! 자, 시작하죠. 저부터 할게요.
네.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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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잘하시는데요?
짠!
로조카.
짠! 짠! 짠!
내가 너무 끌리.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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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 좀 끝내게 좀 해주세요. 짠! 짠! 빨리 좀 하세요. 지금 시간 없다고요. 자, 시작합니다. 아.
예! 예. 하지만 이거는 없어요.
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이거 볼이 먼저 바닥난 사람이 이거 다 정리하기거든요. 지금 벌써 한가득 쌓였어요. 이거 빨리 하려고 조금 뺐는데 벌써 한가득 쌓여요. 자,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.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가 검은색이었죠? 저 차례인가요?
응?
저 차례인가요?
네.
아. 아! 흐흐흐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 예!
와!
이거 상관없었고. 자, 지금 벌써. 자, 얼만큼 남으셨어요? 어이짜! 이만큼이 남으셨네요. 자, 빨리 시작해볼까요?
네!
자, 갑시다.
랄랄랄라. 아, 안 했는데요?
이런.
<laughs> 젠장. 젠장이 말할 것이지. 찜질방 가오나. 와우. 상관이 없다는 거.
네? 아, 근데 저 벌써 다 떨어져가요. 유유유. 얼굴이 나와버렸어요. 누구 얼굴? 제 얼굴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만큼 남았는데요. 한번 해보죠.
이만큼.
자, 해볼까요? 해봅시다. 헤이. 제가 두 개 놨어요. 빨리 하세요.
두 개요?
네.
그러면 하나, 둘.
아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아닌가요?
네?
5개! <laughs>
하지만 이건 상관이 없다는 거. 쌍둥이가 아니에요?
네, 그래서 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, 잠깐만요. 지금 제 걸 보니까 바닥나 있고, 겜돌TV 님도 보니까 자, 여기에도 비어있고요. 그래서 무승부예요. 와!
와, 너무 조금 있어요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같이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런 걸 한 건 뭐지? 자, 그러면은 저희는 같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